우선 특별과정 Attention! 한국말 못해? 여사 보상! 하늘을 즐기겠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4번은 팀워크가 없어. 4번은 개인주의야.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댕이 자랑하고 싶냐?
와우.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 사과 톡톡 사과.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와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떨어집니다.
싸늘하다.
와우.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와우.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왜 이래 밥상에서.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이제 내가 벽을 뚫어볼게. 얍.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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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제 휴지로 변해볼게. 휴지. 펑.
장충동 장충동 왕 장충동 왕족발 장충동 왕족발 보쌈 장충동 왕족발 보쌈. 간판 내리고 문 잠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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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우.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빙빙 돌아가는
맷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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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돌은 짱돌 짱돌 짱돌.
와우.
내가 만든 건 김원이 뺏으려고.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져! 던져! 번쩍번쩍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번쩍번쩍 번개 따라 찌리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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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찌리.
와우.
이러잖아. 로그 AAX 뭐? 로그 AAX
X 로그 AAX X다고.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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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이걸 못해 이걸 그치? 이걸 못해 바보처럼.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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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불 좀 꺼줄래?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원 무야홍 원 무야홍 원 무야홍.
안녕하세요, 주인입니다. 하루 25분만 투자하십시오. 제, 제, 펀치. 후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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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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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제, 제, 펀, 제, 펀, 제, 펀. 후아!
불 좀 꺼줄래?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발을 긁었어.
불 좀 꺼줄래?
나는 이렇게 생각했거든. 왜냐면 방송 켜. 이렇게 소리가 어떻게 방송을 하냐. 맞잖아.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실망을 드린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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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안 죄송해.
불 좀 꺼줄래?
실실 공부하냐? 모범생인 척하지 마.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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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불 좀 꺼줄래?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12번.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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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번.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불 좀 꺼줄래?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발을 긁었어.
우선
과정. 참신! 한국말 못해? 조사! 고사! 하늘을 즐기겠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4번은 팀워크가 없어. 4번은 개인주의야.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님 자랑하고 싶냐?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이제 내가 벽을 뚫어볼게. 얍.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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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제 휴지로 변해볼게. 휴지. 펑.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래?